나와서
방송하기로 했는데 나 언제 가지?
자유로운 퇴근. 또다시
자유로운 퇴근입니다.
뚜띠는 남아. 뚜띠는 남아.
야근이고.
뚜띠 이제 막 출근했는데 벌써 퇴근하면 안 되지.
너무
저 인벤에 신고할 거예요, 뚜따씨. 만약 가시면 조심하세요. 사사게 바로 올라갑니다.
파이팅!
세네.
파이팅! 오, 인경님이랑 로아 처음 해봄.
저도 처음 해봄. 저희 친추도 안 돼 있어요.
아, 친추 걸게요. 이거 끝나고.
오늘 제가 걸게요.
실리안 식구 아니냐고.
에이, 맞네. 심지어 같은 실리안 직구임.
요즘에는 저기 소똥 냄새 나는 곳이 어딘가 서버가?
<laughs> 소똥 냄새.
저희 섭 아닌가요? 니나브 섭.
니나브요?
니나브 거기는 확실히 조금 그 향기 날 것 같긴 하다.
옛날에 돌리가 그렇게 로아 한번 해봐라 해봐라 아이디만 만들어봐라 <laughs> 했던 시절 떠오르네.
근데 그때 만들어 놓으면은 언젠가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.
가포?
아니, 솔직히 3관까지는 금방 깨지.
아니 1가 그렇게 오래 할 줄 몰랐잖아.
카메.
아, 그런가?
카운터 한 번 더. 카운터 한 번 더. 카운터 한 번 더. 카운터 한 번 더. 카운터 한 번 더.
아, 오래 걸릴 것 같아. 오래 걸릴 것 같아.
1인당 3명이 맥시멈이에요. 근데 김뚜띠가 사라졌어.
다시 다시.
Nice nice nice.
긴장해. 이러다 우리 3관까지 뭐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나와요. 무력 해야 돼.
무력해.
바드 육수 나가. 바드 육수 나가.
파티를 나가 아니면 뭐.
안돼 안돼. 갈망은 안돼. 갈망은 주고 가. 갈망은 주고 파티는 나가고.
와 진짜 억울해서 안 되겠네. 나 떼고 올 수도 없고. 나 떼면 이거 병역 위반이래. 병역법 위반이라. 근데 저 진짜 떼고 오면 안 돼요.
왜요?
인기 너무 많아서.
뭐래?
이거 그거 알지? 뭔지 경력직이 더 뭐가 매력인지 아는 거.
빨맨 바로 나올 거예요. 빨맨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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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ttack back attack 백으로 백으로 백으로. 어이구. 오 죄송합니다.
그럼 진짜 안 죄송한 건 뭔데?
실망이야.
네. 안 보인다.
좆됐다.
갔다가 돌아오는 거.
이사.
어? 뭐야?
아니 이거 오도가 잘못된 거 아니? 갔다가 돌아오는 게 아니라 중앙 안전 아니야?
붙는 거.
몰랐어. 아예 나 안 보였다니까.
지돈 박대기님 혹시 죽으신 건가요?
근데 저는 그 틀린 오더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해요. 저는
근데 그 맞기는 해. 그게 오더야.
당신은 완벽해야 해.
아무에 걸리면 다 죽냐고 그러면.
근데 우리가 항상 뚜띠한테 하는 말이기는 해. 너는 완벽해야 한다.
아니 아무
하나 확실한 건 이거 3관 클리어하면 뚜띠 일어나긴 하겠다.
그러니까 이쯤이면 진짜 일어날 듯?
아니 이 사람 애초에 그때 전화했을 때도 일어나 있었어.
<laughs> 아니야, 뚜띠가 그럴 리 없어. 어디로 나가는 거야?
나이스. 잠깐.
다 계산했죠. 이게 보면 쿨 돌았길래.
템템님.
아니, 시정을 괜히 샀어 템템아?
오! 세 번 다 누클했다고 10만 골 냈어요. 최소한에.
정상 시작해줘. 그럼 나는 이누클로 3, 이누클.
7만, 통크 누워.
맛있는데 여기?
잠깐만, 7만 원은 내가 못하겠는데?
근데 바드 육수 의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근데 이거 왜 내는 거임?
6만 6천을 낼 거면 그냥 7만 원 내라.
진짜.
그냥 아니 이거를 6만 골 낼 거면 템템님 그냥 버스 파스를 가세요.
그러네, 나 왜 내는 거냐?
내부 경험치 먹어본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요.
꾸나 뚜띠야.
아니 뚜따님.
호셔님이 앞으로 너 없으면 부르지 말래.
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.
뚜띠님.
뚜띠야.
그리웠어요.
뚜띠야 밥은 먹었어?
뭐야 여기.
뚜띠야 뭐 배 안 고프니 혹시?
여기 왜 이래 여기. 누구 유기당했다고?
<laughs> 두 명이 유기당했는데.
많은 일이 있었다 진짜.
괜찮.
안 나고 진짜.
카운터. 나이스 역시.
뚜띠 있으니까 그냥 다르다.
뚜띠가 치겠지.
뭔가 마음이 편하네.
또 카운트 정리야.
1카만 쳐줘 1카만.
1카 딜러.
오케이.
나이스. 다쳐.
오, 나이스.
나와서
네, 방송하기로 했는데. 나 언제 가지?
자유로운 퇴근. 또다시
자유로운 퇴근입니다.
뚜띠는 남아. 뚜띠는 남아.
야근이고.
뚜띠 이제 막 출근했는데 벌써 퇴근하면 안 되지.
너무
저 인벤에 신고할 거예요, 뚜따씨. 만약 가시면 조심하세요. 사사게 바로 올라갑니다. 1카 딜러
1카만 1카만.
나 그게 없어.
1카 쳐달라고.
나 카운터 쿨.
나도
쿨.
아니 어떻게 이게 다 쿨이지?
벽카 수연.
아, 늦었다.
나이스 김뚜띠 필레 버터플레이.
씨발.
월클 라인업처럼 말하지 말라고.
이거 빨리 쳐야 되거든요. 지금.
했어.
나이스.
김뚜띠 필레 버터플레임 나이스.
나이스.
씨발.
와 밀었어. 미친 이게 이대로 하면 깨긴 하겠다 이거.
와 이게 밀리긴 하네. 아 깨질 수도 이거.
이거 리트 할게요.
아쉬워.
많이 했다 오늘.
일단 그러면 내일 한번 모여서 한번 해보고.
아, 내 뚜띠 있어도 이 정도인데 나 뚜띠 없으면 더 못할 텐데.
김뚜따가 없는 세상.
큰일이네.
<laughs> 저 뭐냐고 결국.
아 뚜띠 오늘 아무데도 못 가게 그냥 가둬놓고 싶네 집안에.
있네, 이슬. 과반수로 할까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죠? 좋네요.
<laughs> 설마 독재자 아니시죠, 뚜띠님?
뚜띠님한테는 2표 드리죠.
아, 3표까지 주자.
3표 줘도 6대3이잖아.
그래서
그럼 5표 드릴까요?
너무 약한데? 호션이 뭐가 남아요 그러면?
그러니까 아 이런 뭐가 남지?
뚜띠.
나가.
나가.
아무도 안 걸렸다.
걸렸잖아.
아무도
걸렸잖아. 걸리니까 올라갔잖아. 뭔 소리 하는 거야.
저 안 걸리면 안 나오는 패턴이잖아.
사람 아니야.
아, 사람이 없다고?
나 근데 템템님 좀 존경하는 게 안도 걸리고 밖도 걸림. <laughs> 거기 일부러 다 틀리려면 정답을 다 알아야지 가능한 플레이란 말이야.
근데 그래서 이제 하나만 하려고. 안에서만 있을 거라고.
아니 템템장 손잡이를 보라니까 손잡이를. 미치겠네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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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왼쪽으로 와, 왼쪽. 아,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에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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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이거는 반응을 잘하네. 이게 원래 진짜 자주 터지는데.
호셔님 저기 다급하게 말하는데 안 가면 안 될 것 같아. 호소력이 너무.
이레니오예요, 이레니오.
레알 근데 내가 볼 때 터 난이도 최하임.
리퍼, 아, 그러니까 딜러는 다 쉬워.
저 뭐야?
저 포즈 바꾸면
아니 저거 뭐임?
죽여 죽여. 아우.
나이스.
아우. 아이, 감블러가 잘했다 이거는. 해줘 해줘. 그냥 무력해. 그냥 무력해.
잘 안 보여 나.
하나.
1
둘.
2. 됐어. 이거 그대로 하면 깨.
이대로 그냥 죽이면 되거든.
패턴만 봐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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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그냥 밀어. 밀면 끝. 끝. 잠깐만 컷신 좀 볼게. <laughs> 좀만 볼게요.
안전하게만 하세요. 안전하게만.
다 딜하면 되는 거죠?
네, 그냥 죽여 죽여. 이거 점점 밀려요.
한번 확인.
안돼, 나 이상한 데 버렸다.
1
1 4 나.
오우 야 게이드.
오케이, 레트님 다행.
나 쫄시정 썼는데 씨.
끝났어 끝났어. 이거 그냥 딜 다 넣어. 딜 다 넣어.
죽여 죽여. 나이스.
끝났어?
아, 나이스. 막대 끝났다, 막대.
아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.
아, 코렛트 잘했다.
아 근데 나 4-3 와가지고는 딜을 거의 못했어.
상계 잘한 거죠.
고생했어.
아 뚜띠야 진짜 고생 많았다.
진짜 빨리 깨졌다.
호셔님하고 인경님도.
아이고 고맙습니다.
다들 너무
플레임
막대 했겠네. 와, 메인 나왔다.
아 잠깐 자녀예요 자녀.
메인 나오는 거래. 메인 나오는 게 레전드.